안녕하세요. 숨터커피 남사장입니다. 오늘은 헬스장에서 사십 분간 뛰었습니다. 삼십 대가 되어보니 이제는 뛰기만 한다고 살이 빠지지 않는 걸 알게 됐습니다. 하지만 그 사실을 알면서도 애써 부인했습니다. 이제는 그 사실을 인정하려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제대로 다이어트를 시작해보려 합니다. 예준이는 이번 방학 동안 무려 십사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. 지금 저는 근력 운동과 유산소를 함께 병행하며 꾸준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지금까지 약 칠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. 하지만 식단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먹고 마시는 걸 계속하다 보니 더 이상 체중이 줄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식단까지는 아니더라도 먹는 양을 조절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술, 술이 문제입니다. 퇴근해 집에 돌아오면 왜 그렇게 술이 간절히 생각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요즘은 고량주 맛에 빠져 있습니다. 차가운 얼음을 담은 컵에 고량주를 따르고 맥주를 섞어 마시면 그 맛이 참 묘하게도 끝내줍니다. 그리고 짜장면, 전 짜장면을 너무 좋아합니다. 이번만큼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잠시 멀리해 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제가 해낼 수 있다는 걸 꼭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 지금 제 몸무게는 팔십이 킬로그램입니다. 골 격근량은 삼십오 킬로그램, 체지방량은 십팔 점 팔 킬로그램, 체지방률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이며 비엠아이는 이십구 점 삼으로 측정되었습니다. 저는 다음 달 시월 오일까지 삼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. 만약 제가 이 목표를 이루지 못한다면 시월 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모든 음료를 삼십 퍼센트 할인하겠습니다. 아참, 이번에도 아내에게 미리 말을 하지 않고 일을 저질러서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을 아내에게 전합니다. 여보, 나 성공할 거야. 나 믿지? 사랑해.